저는 고모가 좋아요. 고모는 저한, 저한테 선물 사주고 많, 많, 많이 좋아해요. 저는 고모 사랑해요.
이번 돌아오는 한가위 추석도 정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이 캐나다 토론토를 지키겠습니다.
Say hello and all the best for your future. This is what I want what I want to tell you. And another thing is I'm looking for my sister. 아, 인자야, 이거 보면은 전화 좀 꼭 해. 언니가 너 찾고 있어. Please. 그리고 언니, 오빠, 우리 식구들 모든 사람들 건강하기. 우린 건강만 하면 됩니다. <laughs>
어머니 즐거운 추석 맞이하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더욱더 건강하시고 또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 토론토 온 지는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런 좋은 행사에 이모 덕분에 이렇게 초대받게 돼서 너무 영광인 것 같아요. 한라 에어로빅 화이팅!
저 건우인데요. 형아 좀 괴롭, 저 옛날부터 괴롭혔으니까 이제부터는 좀 그러지 마세요. 알겠어요, 형아? 에? 형아, 맨날 괴롭히지 말라. 저 승빈데 엄마 아빠 사랑해요.
황해도에서 내려온 우리 동창, 고, 초등학교 동창들 인천에 사는데 전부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길 바라며 또 서울에 있는 우리 딸 둘들 건강에 잘 있게 바라며 우리 처랑과 처형 다 건강하길 바라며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벤트에 참가하게 돼서 굉장히 연예인이 된 네, 기분인데 어, 저는 처음 어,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저희 이제 가족들한테 이제 영상 편지 띄우고 싶고 제 이제 사랑하는 여자친구한테도 되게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영상 편지 띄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캐나다 온 지 한 다섯 달 정도 됐는데 친구들이 많이 그립네요. 저 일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조만간 또 봅시다. 보자, 친구들아. 감사합니다.
I'm in North Shore Center, Toronto, Canada, and I'm talking to my grandpa and grandma. And uh, since it's Thanksgiving in Korea, I'm just saying uh, happy Thanksgiving Day in Korea and hope you're healthy and good.
예, 분당에 사는 우리 딸 최성은이한테 가족들 다 건강하게 잘 있는지 궁금하고, 우리 재현이 올해 육사시험 본 거 잘 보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부천에 사는 우리 막내딸 최성남, 그들 가족도 다 건강하게 잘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랑합니다.